반갑습니다. 술주 다녀행 주행남입니다. 날씨가 아주 화창해서 산속에 위치한 맛집으로 와봤습니다. 이 옆에 카페도 있고요. 남양주에 위치한 아르페지오라는 애견 동반 가능한 식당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로 옆에 이제 천을 끼고 있어서 주말 나들이 하기 좋고 애견 동반이 되니까 댕댕이들 기르시는 분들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식사하면 캠핑이 공짜 요런 SNS 마케팅으로 되게 유명해서 저도 근처에 갈 일이 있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지금 브레이크 타임 끝나자마자 왔는데 요런 거 이제 마시멜로 같은 거 갖고 불멍하면서 식사를 하면 캠핑이 공짜 요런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99%가 다 커플이고요. 여기 이제 앞치마 있죠. 요거 필요한 이유는 대표 메뉴가 고추장 삼겹살이기 때문이에요. 감자전도 시그니처라서 한번 시켜봤고 요게 이제 1인분에 2만원입니다. 종이 호일 깔고 굽는 게 좀 특이했고 일단 비주얼은 완전 합격. 가운데는 숙주예요. 절대 자르지 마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직원분이 와서 잘라주십니다. 밑반찬 나왔고요. 요 메밀전병이 특징이에요. 요거를 이제 구운 고기에 싸갖고 먹는 겁니다. 자르면 안 돼. 자르지 말랬어. 말 들어야지. 일단 비주얼은 극강이에요. 불쇼 들어갑니다. 요걸로 이제 마이야르를 강제로 이제 끌어올리고 일단 여기서부터 침샘은 딱 터져요. 그리고 요 치즈가 되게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향이 아주 좋은 우유 맛이 많이 나는 치즈를, 좋지 않습니까? 요거 이제 싹 구워가지고 싸갖고 먹는 거예요. 일단 여기서 이제 침샘이 개방된 상태에서 아니 이거 어떡할 건디, 지옥불의 느낌이 나죠? 여기서 이제 저는 감자전 먼저 한번 먹어봤어요. 요 비주얼로 이제 침샘을 열고 요 바삭바삭한 감자깡 같은 이 누룽지 아닙니다. 이 소리 봐, 소리 봐. 감자전. 나 강냉이 털린 줄 알았어. 지금 뭐 떨어져갖고. 감자깡 맛이에요.
감자깡.
자, 이제 이게 기대가 많이 됐어요. 이게 메인이잖아요. 밀전병을 딱 싸갖고 먹어봤는데 일단 비주얼 좋죠. 모짜렐라 탄 거 봐, 살짝. 이게 맛은 어떤 맛이냐면 피자 위에 약간 고추장 토마토 소스, 퓨전 피자 같은 거 많잖아요. 미스터 피자 이런데, 그런데 위에 올라간 고기 토핑을 아주 큼직하게 먹는 느낌이에요. 그쵸. 수혈 들어가야죠. 요즘 술 안 마신다고 하도 욕을 먹어서 수혈 들어갑니다. 카스. 고기가 식사라기보다는 술을 땡기는 맛이고, 일반적인 삼겹살이 소주를 부른다면 얘는 맥주를 부르는 느낌이더라고요. 두 잔째 들어갑니다. 총평을 드리자면은 딱 10점 정도 집어먹을 때까지만 맛있는 맛이었어요. 좀 느끼하고 좀 달아요. 그러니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가격 대비 이 분위기 값인가 보다. 비주얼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주변 분들도 SNS 사진은 겁나 찍는데 야 쩐다, 야 오빠 겁나 맛있어 이런 얘기는 안 하시더라고요. 별로. 물론 개취죠. 반려견 있으시고 이렇게 불멍 같은 거 딱 잠깐 하시고 싶으시고 이렇게 시간 내실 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총 6만원 정도 나왔거든요. 감자전 2만원, 저 고추장 삼겹살이 2인분에 4만원. 총평은 이렇습니다. 반려견이 있어 나는. 그리고 근처에 호수 같은 거 구경 왔어. 혹은 나는 남부럽지 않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SNS 중독자야. 이런 분들은 한 번쯤 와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남양주 아르페지오였고요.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주행남이었습니다.